500조 원 정도 되는데 연간 GDP 규모가 그럼 1, 2% 성장한다 이러면은 약 한 25조 원에서 한 50조 원 정도 성장을 하는 격인데 부채로 유지되는 사회다. 3, 4%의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있는 게 이제 현실이죠. 이 역대 최고의 고용 지표가 역설적으로 역대 최악의 생산성 추락을 의미한다. 뉴패러다임 미래연구소 박광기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국가 정책에 관심을 갖고 지난 한 10여 년간 연구를 해왔는데, 제가 이제 이 연구를 하기 전에 한 30여 년 회사에서 근무를 하면서 주로 이제 글로벌 사업을 해왔습니다. 네, 글로벌 사업을 하면서 이제 우리가 있을 때는 그 길, 즉 이제 일본을 어떻게 따라잡을 것이냐, 우리가 어떻게 일본 기업들을 이기고 세계의 그 1등 기업으로 올라설 것이냐라는 것에 이제 중점을 두고 달려왔는데, 제가 그 아프리카에 근무할 때 보니까 그 일반 글로벌 기업들이 거의 존재가 없는 아프리카 오지 지역에 이미 수많은 중국 기업들이 그 시장의 마켓 쉐어를 독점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아, 우리가 일본 기업을 추격해서 그 경쟁에서 이겨서 우리가 세계 1등 기업이 되듯이 머지않아서 중국 기업들이 한국 기업을 추격해서 또 세계 1등 기업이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더 늦기 전에 우리의 그 국가의 산업 구조, 또 기업으로 보면은 사업 구조를 중국과의 경쟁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한 단계 더 진화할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관심 있게 국가 전략을 연구해 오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시장이라는 것은 굉장히 저가의 제품들이 주로 이제 공급이 되겠죠. 비싼 제품이라면 팔리지 않을 거니까. 그런데 이제 일반적으로 선진국 시장에서 보면은 고품질의 또 브랜드 파워가 있는 그런 이제 제품들이 주로 팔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중국 브랜드들이 저가를 제품을 출시를 한다 하더라도 선진국 시장에서는 의미 있는 마켓 쉐어를 갖기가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저가가 통하는 아프리카 같은 시장에 이제 먼저 진출을 하게 되고, 거기서 이제 판매량을 올리면서 물량을 키우면 그걸 토대로 해서 이제 품질도 올리고, 즉 양적 성장에서 이제 질적 성장으로 옮겨가는 하나의 토대가 되는 것이죠.
한국 경제 상황을 이제 보는 관점은 여러 가지가 이제 있을 겁니다. 근데 최근에 가장 이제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 한미 관세 협상을 이제 한번 들여다보면은 사실 한미 관세 협상 결과는 우리가 미국하고 이제 FTA를 체결하고 있는데 FTA가 사실상 폐기됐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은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 모델이라는 게 FTA를 이제 기반으로 해서 상품 제조 수출형 그 모델로 이때까지 성장을 해왔는데 그 국가의 경제 성장 모델이 시효를 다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 국가 내부에 이제 경제가 돌아가는 게 그 성장 모델이 시효를 다한 것이 어떻게 이제 나타나냐 하면은 지금 우리가 1년에 한 1%, 2% 정도 경제 성장하는 거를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이제 사실은 힘겹죠. 근데 우리나라 경제 규모가 한 2,500조 원 정도 되는데 연간 GDP 규모가. 그럼 1, 2% 성장한다 이러면은 약 한 25조 원에서 한 50조 원 정도 성장을 하는 격인데 지난 6년간 우리나라의 재정수지 적자가 한 620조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거의 매년 100조 원 이상의 재정 적자를 기록한다는 뜻은 실제 우리가 1, 2% 성장해도 25조, 50조밖에 안 되는데 그럼 이 사회 자체가 부채로 유지되는 사회다. 그러면 성장이 아니라 이미 실질적으로 3, 4%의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있는 게 이제 현실이죠. 그 다음에 이제 고용 지표를 보더라도 뭐 요즘 최근에 이제 고용 지표를 보면은 40년 만에 최고의 고용률이다. 뭐 63%, 64% 정도가 되고 또 실업률도 뭐 20 몇 년 만에 최저 실업률이라고 하고 OECD 최저 이제 실업률이라고 하는데 이 역대 최고의 고용 지표가 역설적으로 역대 최악의 생산성 추락을 의미한다. 그걸 이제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냐면 고용 지표가 높고 실업률이 낮다고는 하지만 그 지표의 내막을 들여다보면은 취업 활동 포기자가 300만에 육박하고 또 15시간 미만 초단기 근로자가 뭐 150만, 그 다음에 또 이제 36시간 미만 근로자, 우리가 이제 시간제라고 하죠. 비정규직. 이게 10년 대비 약 2배가 늘어난 800만으로 이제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이 결국은 역대 최고 고용 지표가 그 이면은 역대 최악의 생산성 추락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15% 관세로 이제 미국하고 합의를 했는데, 이 15% 관세가 뭐 영국도 그렇고 EU도 그렇고 이제 일본도 비슷한 관세라고 하지만, 대한민국의 경제의 그 소위 무역 의존도가 8, 90%가 되지 않습니까? 압도적으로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의존도가 높고 하기 때문에 같은 15%라도 우리나라가 입는 영향은 굉장히 크다. 그다음 우리나라 이제 그 상장사의 영업이익률이 약 한 뭐 4%, 뭐 5% 정도 이제 되는데, 그럼 이 정도의 한 자릿수 영업이익률로 이 15%의 관세를 과연 상쇄할 수 있을 그런 우리가 가능한가, 이제 이런 게 이제 또 있고, 또 무엇보다도 이제 우리는 그 무관세로, 제로 관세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이제 없던 관세가 15%가 이제 생겼기 때문에 그 우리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심각할 거다. 그래서 총체적으로 지금 현재 우리나라 경제 상황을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우리가 이제 성장 팽창, 성장 팽창하던 경제에서 성숙하고 이제 수축하는 단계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이 과도기에 이제 있는데, 이 과도기라는 것은 결국은 이제 우리가 전환기라고도 하지만은 그 어떤 새로운 경제 체제로 넘어가야만 지금 이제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들이 해결되는 그런 과정인데, 이 과도기가 지금 20여 년째 우리가 계속되고 있다. 근데 과도기가 이렇게 장기간 지속되는 이유는 뭐냐? 그거는 우리 경제가 그 다음 단계의 비전을 찾지 못하고 있다. 그럼 예를 들면 수출 강국으로 우리가 성장을 해왔다 이러면은 수출 강국 그 다음에 포스트 수출 강국의 전환 비전을 찾아야만 이제 그쪽으로 옮겨갈 수 있는 뭐 준비가 되는데, 그 비전 자체를 찾지 못하다 보니까 계속 그 성장 팽창 단계에 있던 개도국형 경제에서 선진형 경제로 옮겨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